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제가 본가에 와서 편집을 못해 이번 주는 라이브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버벅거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미국 주식이 어느새 많이 상승하여 좀만 있으면 전고점 근처에 도달할 것 같아요. 나스닥이 많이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투자한 종목의 계좌 수익률이 마이너스인 분들은 현금을 보유하신 종목에 가지고 계신 현금을 보유하신 종목에 추가 매수하시며 집중 투자하시면 됩니다. 다른 종목이 많이 올라갔다고 그걸 따라 사서 자꾸 종목 수를 늘려나가는 것은 현금이 한정적인 서민에게는 수익을 내기에 비효율적이라 좋은 투자법이 아닙니다. 상폐될 만한 잡주를 투자하신 게 아니라면 그 종목도 시간만 지나면 상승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보유하신 종목으로 수익을 낼 자신이 없다면 다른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도 수익을 낼 확률은 적습니다. 주식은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투자자의 마인드와 올바른 투자 원칙대로 실행하, 실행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투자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초보자분들이나 현금이 너무 많아 현금 비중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많이 하락했지만 아직 상승하지 않은 우량주를 매수하는 걸 추천드려요. 어, 예를 들면 잠시만요. 저는 어, 미국 주식 중에는 요즘 나이키가 매수하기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전고점을 뚫고 우상향하던 종목이고 누구나 알고 망할 리가 없는 기업인데 주가는 엄청 상, 엄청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나이키를 보면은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하락했고 전체적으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신고가를 뚫고 계속 우상향하는 어, 종목인 거죠. 근데 그리고 게, 게다가 지금 재무를 보면은 영업이익이 일단 흑자가 난 상태, 흑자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예전 그 적자 났을 때만큼 주가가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보면 주가는 십 년 전으로 돌아가 있으니 이건 로또 기회나 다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많이 상승한 상태가 아니기에 제가 만약 주식 초보자이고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면, 많은 돈을, 많은 돈을 투자하고 싶다면 이런 싸고 안전한 우량주에 투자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댓글에 유나이티, 유나이티드 헬스 종목에 대해 언급이 있었는데 저도 찾아보니까 나이키처럼 우량하고 많이 하락하여 매-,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종목을 보면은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역사적으로 나이키와 비슷하게 예전부터 계속 쭉 올라가다가 최근에 악재 때문에 엄청 많이 빠졌죠. 오십 퍼센트나. 근데 얘가 옛날 역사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하락한 적은 있었어가지고 여기서 좀, 좀 더 빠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지금부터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의 악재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주가가 하락했을 때 항상 악재가 있었고 지나고 보면 그때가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었다는 게 주가 차트를 보면 증명되어 있기 때문이죠. 저는 악재에 대해 별로 깊게 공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알면 알수록 공포만 심해지기 때문이죠. 우리는 영원한 하락도 없고 영원한 상승도 없다는 주가의 본질에 대해서만 알고 있으면 되지 투자에 도움 안 되는 악재에 대해 공부하며 시간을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없다는 것이죠. 제가 투자하고 있는 S, 근데 제가 투자하고 있는 솔라엣지랑 세배 레버리지 속스를 왜 추천 안 하냐고요? 이런 상품들은 변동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투자하기에 적합하지 않고 추천드리는 제 입장에서는 돈을 많이 버는 종목보다 수익률이 적더라도 확실하게 벌 수 있는 안전한 우량주를 추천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진짜 솔라엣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처음 투자해봤지만 이런 중소형주들은 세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상품보다도 변동성이 더 크고 하루 변동성이 예상과 항상 다르기 때문에 지금까지 투자했던 종목 중 가장 어려웠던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전과 후의 주가가 달랐던 적이 많았기 때문이죠. 한국 주식은 대부분 많이 하락해서 투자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관심 있게 봐왔던 종목을 보면 대한유화랑 후성, 대한유화, 그리고 후성, 카카오가 투자하기 좋다고 생각해요. 한국 주식도 한번 차트를 봐보자면 보통 석유화학, 예를 들면 지금 뭐 석유화학 종목인 롯데케미칼 악재가 엄청 많죠. 롯데케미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석유화학 자체가 지금 엄청 안 좋기 때문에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나 하락했는데, 하지만 롯데케미칼도 옛날 보면은 이렇게 많이 하락했다가 상승하면서 전고점, 전고점을 뚫고 우상향하거나 아니면 파도 형식으로 하락했다가 올라가는 형태를 띠고 있는데, 롯데케미칼을 뭐, 저, 뭐, 뭐냐, 매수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롯데케미칼보다 좀 더 부채 비율이 낮은 대한유화 같은 걸 좀 추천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옛날에 대한유화를 투자해 본 적도 있고 뭐 면접도 봤던 기업이기 때문에 대한유화, 석유화학에 대해서 롯데케미칼을 사고 싶으신 분들은 차라리 대한유화를 사시는 게 낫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까지 제가 매수하기 좋은 종목들의 차트를 보면 공통점이 있, 있, 있습니다. 그거는 돈 잘 벌고 성장을 잘해와서 역사적으로 우상향하는 기업이고 주가가 악재로 인해 많이 하락한 종목을 저는, 저는 매수하기 좋다고 생각해요.
제가 말한 종목 이외에 이런 성향을 간 종목이라면 전 투자하기 좋다고 생각하고 투자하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매수했다가 더 떨어질 수는 있겠죠. 핵심은 싼 구간에 수량을 모아서 평단이 낮은 상태로 두고 시간만 지나면 주가는 다시 상승하기 때문에 돈을 벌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칠 년 동안 투자를 해왔고 수익률 차이는 있었지만 잃은 적 없이 항상 돈을 벌어왔습니다. 돈을 잃을 수가 없는 게 저는 손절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요즘 미국 신용등급 하향이라든지 여러가지 악재가 살짝씩 또 나오는데 그런 사소한 소문에 흔들리지 마시고 돈 버는 투자 원칙대로 그냥 지키시기 바랍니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